숨가쁘던 발걸음도
자, 여러분 앞에 보시는 건 오늘 촛불 그 반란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저 노래하는 여자는 그 안치환이라는 그 가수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언론에 뭐 수십만이 모였다 뭐 이렇게 보도할지 모르지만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텅 비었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군데 군데 한 군데 개씩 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 많이 모였어요. 한 1000명 그 정도 모인 것 같고요. 그 이상은 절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이거를 하는 이유는 사법개혁 그리고 적폐청산, 정의로운 대한민국 뭐 이런 주제로 하긴 하지만은 사법개혁, 얼마 전에 김경수가 드리킨 댓글로 깜빵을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김경수를 그 구출하자는 그런 뜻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라스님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정주영님 핸드폰을 가지고 이상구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공수처를 설치하라. 적폐판사 탄핵하라. 적폐판사는 아마 아무래도 김경수를 그 깜빵 보낸 그 판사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 이 광화문 광장 바로 앞에 광화문이 있고요. 그 바로 뒤에는 조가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광화문 바로 앞에 이런 대형 무대를 설치하고 지난 그 촛불의 그 장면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 핸드폰이다 보니까 저 화면을 이 핸드폰 안에 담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은 친구들이고 이 음악을 듣기 위해서 온 거지 여기에 참여하기 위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아빠 손잡고 뭐 꼬맹이들도 이렇게 예, 꼬맹이들도 나오고요. 지금 이 순수하게 그 음악을 듣자, 예, 이런 쪽으로 나온 것 같고요. 띠를 들렀는데 뭐 조선의열단 하면은 그 백은종이 서울에 뭐 아주 엑스소리 그 백은종이 그 띠를 만들어 준 것 같고요. 그건 뭐 확실하게 뭐 알질 못하기 때문에 그건 정확하게 뭐 확정적인 그 대답은 못하지만요. 지금 조선의열단 그 백은종 그 서울의 소리 백은종이 그 조선의열단이라는 그런 그 피켓을 아니면 또 띠를 많이 두르고 다닙니다.
잘해준다 그래가지고 버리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거 저런 거 다 버렸으면 쓰레기통에 다 아주 처박아 버리고 싶은 심정이지만은, 제가 여기 있는 인간들 한 대 한 대 다 제받고 싶은 그런 맘이지만은 참고 그냥 방송만 하고 있습니다. 자, 제 불빛에 화면이 사람이 번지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모습, 안타깝지만은 지금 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띄엄 띄엄 1000여 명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뭐 태극기 집회 하니까 이 사람 숫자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압니다. 이제 그동안에 다녔기 때문에. 예, 언론이 이거 뭐 또 뭐 10,000명이 모였느니 2만 명이 모였느니 뭐 이런 보도를 할지는 모르겠지만은요. 그거는 만약에 그런 보도가 나온다면은 모두가 거짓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불빛 좀 잠깐만 치워볼래요? 여기 잘 안 찍혀서 이 피켓이 내용이. 사법적폐 청산. 사법적폐 청산하자. 공수처를 설치하라.
자, 우리 민주 촛불 시민 여러분, 잠시 후에 행진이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들 함께 끝까지 우리 촛불 혁명과 사법 적폐 청산을 위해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행진 어디로 해요?
행진을 어디로 하지? 행진을 어디로 한대?
나 잘 모르겠어. 행진 어디로 한대요?
아, 모르겠어요, 저도.
그것도 모르구나. 나는 그냥 뭐 지나가다 봤기 때문에. <laughs> 아마 그 100만이 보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지춘기 선생님, 저 이상구입니다.
나는 빨갱이 아니지.
아, 그럼요. <laughs> 대한민국 그냥 순수한 국민이십니다. <laughs> 형님 얼굴 한번.
어?
아.
빨갱이 아닌데.
<laughs> 예, 앞에는 그 페이스북에 김정수 형님이십니다. <laughs>
여러분, 안 춥죠?
자, 여러분들 이 공간 보이시죠? 이게 듬성듬성 이렇게 서가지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 정부의 성공과 민주 정권의 성공을 위해서, 그리고 적폐청산을 끝까지 해내기 위해서 여러분
아, 성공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성공이 아닌 지금 폭망을 지금 가고, 폭망의 상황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못생기도 이래 안 한다.
문재인이 저놈은 진짜 이게 기업의 세금 왕창, 아, 경쟁력을 잃게 만들어 놓고 기업의 세금 폭탄을 매겨놓고 또 경쟁력을 잃게 하고 해외에 그 수출을 바라는 건 또 잘못이고요. 기업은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 일자리를 늘린다. 이게 문재인의 이거 대가리에서 나오는 생각입니다. <laughs> 아, 문재인의 대가리에 그 뭐가 들었는지 몰라도 나중에 해부해 보면은 텅 비지 않을까. 뇌가 없지 않을까. 뇌가 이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뇌가 있다면은 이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생각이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민주 촛불 시민이십니다.
참, 아이고. 아, 더 이상 얘기하기.
족발해라!
네, 이 모든 행사를요, 우리가 4일 만에 해냈습니다.
아, 지금 저거 음악 들으러 온 거예요? 아니면 이거 집회를 참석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어떠한 시민단체도 참여하지 않고 순수한 우리 촛불 시민분들이 해내셨습니다.
아, 순수한 촛불 시민은 아닌 것 같고요. 그 반 이상이 노래를 듣기 위해서, 음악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지나가다 참석한 것 같고요.
하지만 그 4일 밤낮을 문재인 정권과 김경수 도지사를 우리가 꼭 구출해내기 위해서 4일 밤낮을 잠 못 이루시고 이 모든 기획을 총괄해 주셨던 유튜브 넘버원 방송 시사타파의 이종원님을 소개드립니다.
실제로 이 안에 인원은 1000명이 절대로 되질 않고요. 처음에는 이제 뒤쪽에서 보고 1000명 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1000명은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고요. 듬성듬성 서 있기 때문에 얼마 안 됩니다. 예, 박유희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김간엽님, 예, 감사합니다. 예, 뇌에 똥이 차이지 않으면은 저런 짓거리 못합니다.
예, 여러분들, 저도 이렇게 추운데 많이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저도 깜짝 놀랐고요. 사실 저희가 이 집회를 준비하는 동안 음해하고 방해하는 세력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럴수록 저희는 이 집회를 더 감동적이고 더 우리가 이 촛불 집회의 그 뜨거운 저 적폐들에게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야, 김경수는 깜빵 가는 게 옳고요. 이재명이 지금 재판받는 중이고요. 그것도 저는 깜빵을 가길 바라고요. 나중에 이제 박원순 또 아들 문제로
또 간다.
저희가 준비한 촛불 집회는 집회가 실패냐 성공이냐 그런 집회가 아닙니다.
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박원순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저 적폐들에게 바로 이 촛불 국민들의 신호탄을 쏘는 겁니다.
뭐 죄를 졌다 뭐 했다 뭐 이런 얘기하면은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단정져서 얘기하면 안 되고요.
또다시 저 적폐들이 준동할 경우에는 이제는 촛불이 아니라 횃불, 더 나아가서 들불로 번질 수 있다는 것을 저 적폐들에게 경고를 한 차원에서 오늘 촛불을 기획했습니다.
예, 박원순 시장이 서울시 그 행정을 얘기하는 걸 보면은 제 맘에는요 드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냥 뭐 무상정책.
더 이상 저 적폐들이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을 흔드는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우리 촛불 국민들은 더 이상 좌시하지 않고 언제든지 광화문에 달려나와서 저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야, 이게 무상정책? 이게 하면 할수록 더 국민의 세금 높아지고요. 예. 예, 공짜는 절대로 없고요. 공짜가 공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뭐 이렇게 수급을 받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공짜가 공짜가 아닙니다.
거기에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늘 앞장서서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사회를 올 수 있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짜를 받아먹으면 받아먹을수록 우리의 세금이 올라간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딱 정답입니다.
네, 우리 마이너 기획자 턱현민 씨였습니다.
아, 이병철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영옥신 <laughs> 여사님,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잠시 제가 공지사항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 김경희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행진 대열을 해서 저들 가짜 태극기 모독 부대들이 차지하고 있는 대한문으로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K파티에 가서 다시
네, 행진을 하기 전에 우리 자리에 있는 쓰레기들, 우리 민주시민 있잖아요, 그쵸?
대한문으로 행진을 한다니까 K파티에 지금 제가 카메라 설치해 놨습니다. 그걸로다가 여러분들한테 그 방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레기들을 좀 다 모아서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천막이 있습니다.
야, 태극기 모독단이 아닙니다.
저쪽 천막 앞으로 좀 쓰레기들을 다 모아서 좀 갖다 주시고요.
백은종이 맨날 그 응징한다고 그 태극기 모독을 외치지만은 절대 태극기를 모독하는 사람들이 태극기를 그렇게 맨날 들고 나와서 세상에 잘못된 거를 고치기 위해서 나온 게 그 태극기를 드신 그 어르신들이고 젊은 청년들입니다.
그리고 행진대열, 행진 차량이 이 앞에 있으니까 깃발들은 행진 차량 앞으로 다들 나오셔서 행진대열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걸 모독단이라고 저 비하하는 저 인간들 저거 우리가 반드시 정권을 바꿔서 처단해야 될 그 자들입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죠? 우리 촛불 혁명 일으킬 수 있죠?
예.
대한문으로 함께해요!
야, 청와대로 갈 줄 알았더니 청와대가 아닌 그 대한문으로 가서 태극기를 응징한다는 저런 그 한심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에라이 씨, 아유 진짜 그냥. 아, 아무래도 제가 그 또 대한문에 지금 그 분향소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사고가 벌어지지 않을까 염려돼서 아무래도 그 쟤네들이 그쪽으로 행진을 한다면은 제가 따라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우리 21세기 조선의열단 우리 그 안전경호팀 분들은요,
야, 조선의열단 하면은 제일 먼저 제 머릿속에 생각나는 거는 백은종이밖에 생각이 없고요. 그리고 지금 저 무대에 그 사회를 잡은 저 인간, 제가 2017년도 9월 달에 그 저하고 한바탕 한 그 인간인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의도에서 김상진 단장과 저와 그 첫 그 베이스 캠프를 그 자한당 앞에 칠 때 치고 며칠 후에 추석 며칠 전에 그 서울의 소리 백은종과 그 왔던 그자로 보입니다. 그 박정희 대통령을 욕을 하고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대한문 되찾읍시다, 여러분.
뭐 닭깎이 마사원이 뭐 이렇게 외치고 다니는 모습을 보고 제가 도요타 다이죠 개새끼 소새끼 몸에 하면서 제가 또 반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김상진 단장까지 이렇게 같이 싸움에 연루가 돼가지고 그때 이제 끝난 적이 있었는데, 그 인간하고 지금 똑같이 생긴 인간이 지금 무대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좀 내주세요. 저 복대자하고 문장이 까불네요.
나라 사랑 국민한테. 예, 여러분.
아, 요 앞에는 자유대한민국 K파티 현장입니다.
나라 사랑하는 청년들이 반갑고 모두 이 적화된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을 내드린 지 1년 3개월이나 됐습니다. 지금 물방울이 한 곳에 떨어지면 바위로
아, 이거 자빠리 새끼들 참, 아, 진짜. 에이.
뺏기라고 갈라지는 거 여러분 아시지요? 예, 맞습니다.
많이 달렸어.
그런 것처럼 우리 K파티 청년들과 나라 사랑하는 자유수호자들이 이렇게 한 곳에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서 있으니까 좌파 촛불 거짓의 반자유 세력들이 보이지 않지요?
아, 이분은 저기, 민주당 쪽으로 보이는 거기 계시고. 그래갖고 이제 페이스북 찍는.
예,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네수엘라에서는 말입니다.
야, 저, 백운종이, 아유, 진짜, 아유.
100만 명의 인파가 모여서 광장에서 마두로 물러나라, 좌파 독재정권 물러나라라고 외치는 거 알고 계시지요?
아, 여긴 참 건전한 집회고, 저쪽에는 약간 그 불량스러워, 많이 불량스러워 보이는, <laughs> 저한테는 불량스럽게 보입니다.
예, 베네수엘라의 좌파 독재 정권이 선봉에 선 한 청년과 그의 뜻을 함께한 좌파 정권에 저항하는 국민들에 의해 지금 금이 가고 있고 분열의 조짐을 넘어서 붕괴로 치닫고 있는 현실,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거 보이시지요?
자, 전라도의 딸 김아린양입니다. 들어가서 찍으세요. 저 찍어갖고 왔어요. 찍었나? 찍었어요. 나는? 아이고, 1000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별거 아니다고 미미하다고 보던 베네수엘라의 그 작은 움직임이 그 우주는 날개짓이 저렇게 베네수엘라 국민 저항운동처럼 좌파 독재 정권을 무너뜨리고 쓸어버릴 태풍이 눈이 되고 있는 거 보고 계시지요, 여러분?
자, 국민, 인민. 자, 국민이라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주의자, 우리 국부 간첩 빨갱이가 말하는 독재자. 저쪽에 박정희 대통령과 이승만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거 인민, 공산적화, 반 대한민국 주의자, 국가발전 방해자, 대한민국 건국 지우개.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 이 광장을 지키고 앞으로도 북괴 살인마 김정은이 끌려 내려오고 좌파 독재 정권이 무너지는 날까지 K파티는 여러분들과 함께 광장을 지킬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하실 줄 믿지요?
자, 페이스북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방송 이상구 TV 유튜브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장면은.
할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